사도행전 9장은 크게 두 가지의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살펴봤었던 사울의 회심에 대한 이야기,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돌이키고 그리고 형제들과 하나 되는 그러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고요. 나머지 9장의 이제 하반부는 우리가 방금 읽은 것처럼 사도 베드로의 사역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부터는 우리가 베드로가 어떠한 사역들을 감당하며 다녔는지 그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는 두 명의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한 명은 애니아라는 성도가 등장을 하고 한 명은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애니아의 이야기가 이제 먼저 나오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다비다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두 가지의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두 사람은요, 둘 다 질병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들이 베드로를 만나서 그 질병이 치료되는 이야기. 그것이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오늘 이 두 이야기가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은요, 비슷한 두 사건을 이제 연달아서 기록을 하면서 우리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자 합니다. 이 비슷한 이야기를 얘기하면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말이 있는 것이죠. 그것을 함께 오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동일한 어려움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베드로는 예루살렘의 서쪽 지역을 이제 순회를 하면서 다니게 됩니다. 이 순회의 목적은요, 예수님에 대한 정도, 복음을 증거하는 것도 있지만 흩어져 살고 있는 이 성도들을 돌보기 위한 목적이 이 순회 가운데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인해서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예루살렘에서 모두 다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방팔방 막 성도들이 온 지역에 흩어져 있는 것이죠. 사도들은 교회의 지도자였기 때문에 이 흩어져 있는 이 성도들을 돌보고 그들의 믿음을 관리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베드로도 이 예루살렘의 서쪽 지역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성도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그들이 믿음 가운데 잘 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이제 돌아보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두 지역, 여러 지역이 있지만 두 지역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 곳은 룻다라는 곳이고 한 곳은 욥바라는 동네입니다. 지도를 보면서 함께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조금 글씨가 많아서 복잡해 보이시겠지만 먼저 저 아래쪽에 있는 곳이 이제 예루살렘입니다. 이제 초대교회가 세워졌던 예루살렘인데 베드로가 오늘 어디로 이동을 하냐면 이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북서쪽으로 40km 정도 떨어져 있는 룻다라는 그 파란색 화살표를 따라가다 보면 룻다라는 곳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곳에서 이 룻다에서 애니아라는 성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이 룻다에서 서쪽으로 18km 정도 더 떨어지면 욥바라는 해안 도시가 이제 나옵니다. 이곳에서는 이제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두 사건을 이어서 기록하면서 이렇게 볼 때에 우리가 이 두 사건에서 공통적인 몇 가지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내용은 무엇이냐면 이 두 사람이 둘 다 오늘 고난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질병의 문제가 이 두 성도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죠. 먼저 애니아라는 사람을 보게 되면 그녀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였지만 중풍으로 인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우리 함께 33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가 중풍병으로 상 위에 누운 지 8년이라. 아멘. 이 애니아라는 사람은요, 8년 동안이나 중풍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녀는 이 중풍으로 인해서 침대에 누워서 꼼짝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애니아라는 사람은 중풍으로 인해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 다비다라는 사람을 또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성경은 다비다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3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아멘. 이 욥바에는 이제 다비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다비다라는 것은 히브리식 이름이고요. 또 하나의 이름, 헬라식 이름은 도르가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이 사람은 하반절을 보면 선행과 구제를 심히 많이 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아까 살펴봤었던 이 애니아라는 사람보다 이 다비다라는 사람은 예수님을 더 잘 믿고 어쩌면 예수님을 더 많은 사람에게 본이 되어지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다비다도 어떠한 어려움이 있었냐면 질병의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몸의 육신의 고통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애니아보다 더 심각한 육신의 고통이 있었습니다. 37절 말씀인데 우리 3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아멘. 애니아라는 사람은 중풍으로 8년 동안 누워 있었지만 이 다비다라는 사람은요, 무슨 병인지는 모르겠지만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더 많은 선행과 더 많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지만 성경은 오늘 그 여인이 병들어 죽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초신자들이나 또는 전도를 할 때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만사형통합니다. 뭐 이러한 말들. 예수님 믿으면 일이 잘 되고 복 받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종종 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신앙생활을 꽤 오래 하셨는데 정말 그럴까요? 예수님 믿으면 우리가 만사형통하게 될까요? 물론 그럴 때도 있습니다. 막 답답하고 길이 안 보이는데 갑자기 막 열리고 막 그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때로는요, 심지어 욥처럼 더 좋은 믿음 때문에 더 많은 고난을 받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을 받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어도 어려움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찾아옵니다. 믿음이 좋아도요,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생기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도요, 몸이 아플 때도 있고 질병으로, 오늘 이 성경의 주인공들처럼 질병으로 고통을 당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이 성경의 두 가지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먼저 하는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에게는요, 어려움이 찾아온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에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데 우리 가정 가운데 왜 이러한 일들이 생기는가? 내가 예수님 열심히 믿고 헌신과 봉사도 하는데 내 삶 가운데 왜 이러한 어려움이 찾아오는가라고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4장 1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아멘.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에게는 문제와 어려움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 당연한 일이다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계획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계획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천하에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2절에서 8절까지 그 여러 가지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2절에서 8절을 보면 사람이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사람이 웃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사람이 잃어버릴 때가 있고 찾을 때가 있고, 사람이 말할 때가 있고 잠잠할 때가 있고, 사람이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고 등등등의 이야기를 하면서 전도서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에 때를 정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숨겨져 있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두 여인, 우리가 막 번갈아 가면서 보지만 어쨌든 이 두 여인은 질병으로 인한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또한 하나님의 때가 있었다라는 거죠. 이 사람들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서 바로 그 때라는 것은 베드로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먼저 룻다에 있는 애니아가 베드로를 만나게 되는데요. 사도행전 9장 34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가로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아멘. 룻다를 여러 곳에 이제 심방을 하던 베드로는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중풍에 걸려서 침상에 누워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이 베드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녀에게 기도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8년 동안 중풍으로 인해서 침대에서 꼼짝도 못하던 그 여인이 베드로의 이 기도로 인해서 벌떡 일어나게 되는, 침상을 정리하게 되는 그러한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무려 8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 질병의 고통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자 그 질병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그 질병에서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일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다비다에 대한 내용도 함께 살펴볼까요? 다비다도 동일합니다. 다비다가 질병으로 인해 죽게 되자 제자들이 이 베드로를 급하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 죽은 다비다 앞에서요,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사도행전 9장 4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어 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가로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아멘. 오늘 베드로는요, 아무 소망 없는 시체를 눈앞에 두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듣지 못하는 그 시체를 향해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고 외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죽었던 다비다, 시체가 되었던 그 다비다가 눈을 번쩍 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벌떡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향해 돌아앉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런 소망이 없는 죽은 시체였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때가 되자, 하나님이 그 다비다를 살릴 그 때가 되자 베드로를 통해서 그 죽은 사람도 살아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부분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말씀을 보면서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때가 있구나. 그 때가 되니까 그냥 해결이 되는구나라는 것을 이제 저는 묵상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고침을 받는구나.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죽은 자도 살아나게 되는구나라는 것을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은요, 그 문제에 대한 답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답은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우리의 삶 가운데 풀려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요, 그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며 기도하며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막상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머리로는 이해하는데 막상 우리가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 우리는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할 때가 참 많다라는 거예요. 인내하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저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 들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27장을 보면 야곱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은요, 야곱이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장자가 될 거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셨다라는 것이죠. 그것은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삭의 말년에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려고 하자, 이 장자의 축복을 하려고 하자 리브가와 야곱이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지금 가만히 놔두면 이 에서가 지금 축복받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방법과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야, 이러면 안 되겠다 라고 말하면서 이삭을 속이게 됩니다. 거짓으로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리브가와 야곱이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했다라는 것이, 결국 그 어리석은 행동으로 인해서 야곱의 가정은요, 더 큰 어려움과 문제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무려 20년이라는 인생을 허비하면서 고통의 시간, 고난의 시간을 겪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들이 뭐를 통해서 일어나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행동으로 행했을 때 그러한 결과들이 생겨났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요, 모든 것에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애니아는 하나님의 때가 되기까지 무려 8년이라는 시간을 중풍으로 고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다비다는요, 죽음이라는 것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때가 되자 평생 낫지 않을 것처럼 보였던 그 중풍병이 한순간에 낫게 되었고, 이제는 죽어서 아무 소망이 없어 보였지만 다시 한번 생명을 얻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일은요, 우리의 눈으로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우리의 눈으로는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억하며 인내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발걸음을 맞추는 것입니다. 우리가 금요일날 몇 번 불러봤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이라는 그러한 찬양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찬양의 가사를 보면 후렴에 이렇게 나옵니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요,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라는 이 가사의 내용이 마음에 이렇게 많이 와닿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제 삶이 우리가 주님보다 앞서지 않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주님이 걸어가시는 그 시간과 그 발걸음에 우리가 맞춰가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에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는 것이죠. 오늘 애니아와 이 다비다는요, 하나님의 때가 되자 베드로를 통해 모든 그 문제를 해결을 받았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혹시나 문제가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 모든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인내하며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우리가 목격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그 하나님의 때를 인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내용은요, 모든 기적에는 목적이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세 번째는 오늘 성경이 이 사건을 왜 기록했는가, 그 결론이 이 세 번째의 내용에 담겨져 있습니다.
성경은 오늘 이 기적적인 사건을 왜 이렇게 이어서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 목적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기적을 통해 이루어진 일, 그러니까 이 기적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 그것을 보면 아, 하나님이 이래서 이 사건들을 기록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애니아에 대한 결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애니아에 대한 내용, 사도행전 9장 34절과 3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가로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가니라. 아멘. 애니아에게 기적이 일어난 다음에 무슨 일이 생겨났습니까? 35절 말씀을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그를 보고, 그 애니아를 보고요, 주님께로 돌아갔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이 애니아의 질병을 치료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결론이 무엇입니까? 그 애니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것이, 이게 기적의 목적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다비다도 한번 그 다비다의 결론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41절과 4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의 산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이 주를 믿더라. 42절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다비다의 결론도 애니아의 이 결론과 동일합니다. 죽었던 다비다가 다시 살아나게 되자 그 소문이 온 도시에 퍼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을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온 욥바 사람이 주를 믿었다, 주를 많이 믿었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coughs> 하나님은 때가 되면요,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면 우리의 삶에 있는 문제와 어려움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왜 해결해 주실까요? 우리 마음 편안하라고 해결해 주실까요? 걱정 없이 살라고 해결해 주실까요? 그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모든 과정 가운데는 하나님의 원하심과 목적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여호수아 4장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그리고 길갈이라는 곳에서 그 요단강을 건넌 사건, 그리고 홍해를 건넌 모든 사건을 기념하면서 12개의 돌을 이렇게 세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돌을 세운 이유와 목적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 4장 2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문제와 어려움을 주십니다. 그것을 그리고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능력이 강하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길 원한다라는 거죠. 내가 보기에는 이 중풍병이 절대 낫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이 죽은 다비다가 어떻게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풍을 낫게 하시고 그 죽은 사람을 살리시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아, 하나님의 능력이 무한하시구나. 하나님의 능력이 능치 못함이 없구나. 하나님은 전능하시구나라는 그 하나님의 강한 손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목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가르치길 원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더 경외하기를 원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문제와 어려움, 그리고 그것들을 해결해 주시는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깝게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혹시 이렇게 농사 일을 하면서 키질을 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키질을 할 때가 있죠. 그런데 그 키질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알곡은 어느 쪽으로 오죠? 안쪽으로 점점 와요. 그리고 키질을 하면 할수록 쭉정이는 어떻게 됩니까? 바깥쪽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바깥쪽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키질을요, 세게 하면 세게 할수록 알곡은요, 더 안쪽으로 깊이 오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요, 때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와 어려움이라는 키질을 하실 때가 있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가지고 막 키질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오라고. 그렇죠? 알곡은 어떻게 돼요? 점점 키질을 할수록 가까이 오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와 어려움이라는 키질을 하십니다. 그 목적은 무엇이에요? 하나님께 가까이 오라고. 그 문제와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나님께 나아오라고 우리에게 문제와 어려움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은 두 번째 이야기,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문제와 어려움을 왜 허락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결론처럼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증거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러한 은혜와 때로는 기적, 이러한 역사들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예수님을 증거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성도님들 삶 가운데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왜 허락해 주셨을까요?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라고, 예수님을 간증하라고 그러한 어려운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이러한 목적에 맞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기적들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그게 첫 번째예요. 아, 하나님은 전능하시구나. 아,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 있는 문제 다 해결할 수 있구나. 그것을 믿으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 문제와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러한 문제와 어려움을 통해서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애니아와 다비다라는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세 가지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어려움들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와 사건들이 뻥뻥 터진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 문제는 하나님의 때가 숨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는요, 하나님이 그 문제를 허락하셨지만 또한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때를 믿고 인간적인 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소망하며 인내해야 된다라는 것이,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어야 된다. 그것을 말씀드렸고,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기적에, 그 문제와 사건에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더 믿음으로 붙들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 문제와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을 증거하기를 원한다. 우리가 간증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신다라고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일들과 어떠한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문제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문제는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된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믿으시고, 그리고 인내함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그 모든 어려움들을 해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러한 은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